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이제 오늘은 이제 사회, 즉 이제 엠씨, 돌잔치나 뭐 결혼식 이런 거 진행해주는 이제 엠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대구에서 이제 약 이 년 전에 이제 엠씨 일로 한 일 년 정도 했었고요. 어, 간단하게 뭐 엠씨 일이 이게 뭐냐? 음, 뭐 예를 들면 돌잔치 같은 경우는, 자, 지금부터 우리 민규의 돌잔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긴, 하, 어우, 아. 자, 지금부터 우리 민규의 돌잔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객 여러분들 앞쪽에 있는 스크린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시면 우리 민규의 성장 영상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영상 그냥 볼 수가 없고요. 우리 하객 여러분들의 많은 박수와 함성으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와 함성! 뭐 이런 느낌인 거죠. 아, 오랜만에 이 년만 했더니 목이, 아니, 뭐 하여튼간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 진행을 하는 건데요. 먼저 이제 엠씨를 이제 배우고 싶거나 이제 뭐 말 뭐 이런 쪽으로 배우고 싶은데 어디서 일자리를 구하냐? 뭐 보통 이제 알바 천국이나 이제 알바몬 뭐 이런 데서 이제 엠씨, 뭐 사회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이제 쭉 구인구직이 좀 뜰 거예요. 근데 엠씨를 구한다기보다는 일단 보조를 먼저 구하는 거죠. 보조가 이제 쭉 구해져 있는데 거기를 들어가서 이제 보조로 들어가요. 이제 보조가 무얼 하냐? 이제 제가 이렇게 멘트 치잖아요. 옆에서 이제 노래 틀어주고, 음, 뭐 춤출 때 같이 춤춰주고, 불 끄라 할 때 불 꺼주고, 약간 좀 잡일, 예, 잡일 하는 사람이라고 보면 되죠. 이제 이런 일들을 하면서 이제 뭐 돈을 받는 건데, 보조는 얼마 못 받아요. 제가 한 달에 열 시간씩 했었는데 주말마다, 주말마다 열 시간씩 하고 한 달에 삼십만 원 받았던, 어, 기억이 있어요. 근데 일 배우고 싶어서 계속 했었는데, 솔직히 주말 알바 하는데 열 시간씩 하고 삼십만 원이면 되게 적죠. 네. 그치만 이제 이게 또 메리트가 이제 이러다가 이제 엠씨가 된다. 엠씨가 되면은 이제 건당으로 받아요. 뭐 한 건에 몇 건, 한 건에 얼마 이런 식으로. 저는 한 건에 삼만 오천 원에서 사만 원 정도 받았던 기억이 있어요. 한 건에 보통 이제 하루에 여섯 건 정도 하는데 주말에 여섯 건에 이제 하루에 삼만 오천 원에서 사만 원 정도. 네. 그렇게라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또 엠씨가 좋은 게 이제 팁. 예를 들면 제가, 제가 행사를 이제 마무리를 정말 잘 했, 했을 때 나오는 이제 어머니 아버님께서 고맙다고 주시는 팁, 이런 게 또한 한 달, 한 달 열심히 했다고 치면은 기본 한 이십만 원에서 많게는 오십만 원까지. 예. 저는 한 번에 최대 사십만 원까지 받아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괜찮은 수입인 것 같아요. 네, 근데 하지만 이제 또, 어, 그만큼 열심히 해서 빨리 보조를 떼야 된다는 거? 뭐 보조하면서 계속 거기 원래 있던 엠씨분들이서 확인을 받을 거예요. 이제 뭐 멘트가 얼마나 했던지, 뭐 예를 들면 뭐 민규 씨 오늘 멘트 한번 연습해 볼게요. 그래서 멘트 다 했는데, 아, 이제 이 사람은 행사 들어갈 수 있겠다. 이렇게 하면 이제 행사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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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들어가다가 이제 엠씨가 되는 거죠. <clears throat> 네, 그래서 보통, 어, 들어가시면은 빨리 배워야 될 거예요. 제가 이제 있던 회사는 저는 한 달 반 만에 엠씨를 달았고요. 약 한 사십 일 만에 열심히 해서 엠씨를 달았고, 이제 다른 분은 육 개월인가 만에 다신 분들도 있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본인 노력인 거죠. 근데 뭐 이거 하면 장점이 이제, 어, 사람 심리를 좀 파악할 수 있다는 거. 맨날 말하고 사람들 표정 보면서 대화하고 이러니까 심리를 좀 알 수 있고, 음, 약간 이제 평생에 한 번뿐인 이제 돌잔치나 결혼식이잖아요. 그래서, 어, 좀 그 평생에 한 번뿐인 걸 내가 해줬다, 예, 내가 만들어준 거다, 이런 느낌? 뭐 진짜 고맙다고 막 우시는 분들도 있고, 뭐 어머님 아버님이든 뭐 아니면은 하객으로 오신 뭐 할머님이나 이런 분들 너무 고맙다고 막, 아, 사회자님 너무 감사드린다고 손잡아 주시고 되게 뿌듯한 직업인 것 같아요. 근데 단점은 이제, 어, 엠씨를 됐어요. 엠씨가 돼서 이제 행사를 하다가 뭐 불의하는 사고로 이제 뭐 엠씨를, 엠씨가 제대로 못했다. 제대로 못하거나 아니면 뭐 영상 같은 게 안 나와서 뭐 멘트를 이상하게 해서 망했다, 뭐 이런 경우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clears throat> 이제 행사를 하다가 이제 영상이 이제 성장 영상이라고 있는데요. 성장 영상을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딱 틀었는데 영상이 안 나온 거예요. 어, 그래서 근데 일단은 영상 안 나와서 우리 이제 하객분들의 함성 소리와 환호 소리가 부족해서 영상이 안 나왔다. 한 번 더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면서 박수와 함성인데 또 틀었네. 또 안 나오는 거야. 그래서 나는 존나 당황해서 이제 보조를 쳐다봤지. 근데 보조가 머리만 존나 흔들고 있어 이렇게. 그럼 나 어떡하라고. 그래서 아 이러다가 한 이제 하객분들 싸해지잖아 이제 분위기가. 이제 그리고 이제 성장 영상 없이 진행했어. 그래 그냥 성장 영상 없이 진행하고, 아, 성장 영상이 알 수 없는 이유로 이제 나오질 않고 있습니다. 성장 영상 바로 다음부터 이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고 이제 쭉 진행했지. 쭉 진행했는데 이제, 어, 쭉 진행하고 나는 바로 다음 행사가 있어서 끝을 내고 바로 다음 행사 넘어갔지. 응, 넘어가고 이제 겁나 열심히 해서 거기서 또 잘 돼서 겁나 열심히 하고 잘해서 뭐 팁도 받았는데 참 그, 어? 입구 밖을 보니까 그 전 행사 어머님이 보고 있는 거야. 울면서 내가 이제 다음 행사 하고 있는 거를 바로 옆, 옆 건물이니까 바로 옆 홀이니까 너무 미안하잖아. 어, 너무 미안해서 이렇게 막 하고 있는데 컴플레인을 거셨더라고. 그 컴플레인이 뭐냐면은 이제 그 돌잔치 장에다가 아이고 행사 이렇게 됐는데 돈 환불해달라 이렇게 한 거지. 근데 컴플레인이 뭐 백 퍼센트 환불해주는 게 아니라 한 칠십 퍼센트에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환불해주는 걸로 알고 있어. 근데 그 돈이 한 삼십만 원 정도였는데 내보고 내라는 거야. 나보고. 그래서 나는 싸웠지. 아니 내가 잘못한 거라면 난 무조건 낸다. 왜냐면 근데 이거는 영상이 문제가 돼서 꼬이기, 꼬인 게 아니냐. 난 분명 처음 문제 생겼을 때는 잘했고 두 번째부터 문제가 생겼는데 너무하지 않냐 이러니까 뭐 이렇게, 이렇게 좀 싸웠어. 싸우다 뭐 돈 문제 걸린 거라 해서 결국에는 합의를 봐서 내가 십만 원을 내게 됐는데 정말 빡치잖아. 내, 어? 그때 시, 어? 생각해봐. 행사 한 건에 삼만 오천 원 받고 시가 빠지게 뭐 연습하고 막, 어, 어, 막, 어, 머리, 머리 쓰고 혼자 막 춤추고 생 지랄 다 했는데 십만 원 갑자기 내봐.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으니까 좀 책임감이 있는 직업인 것 같아. 어, 직업인 것 같아. 그리고 이제 엠씨를 시작하려는 사람들은 이제 잘 들어야 되는 게 막 너네가 막 생각하는 엠씨는 막 대학교 축제, 뭐 운동회, 뭐 결혼식 이런 거잖아. 아니야. 엠씨 되면은 거의 한 대부분은 돌잔치라고 보면 돼. 어, 돌잔치 아니면 뭐 산모교실 이런 거. 돌잔치나 이제 산모교실 이런 게 가장 많고, 이제 거기서 좀 잘 되고 이제 좀 말주변이 좋고, 어, 좀 센스 있는 사람들은 이제 보고 이제 결혼식 하나 하나씩 들어가는 거지. 이제 처음 왔는데 뭐 한 일, 이 년 했는데 바로 이제 결혼식 간다 이러진 않고 보통 이제 음, 돌잔치 많이 한다고 생각하면 돼. 어. 근데 이제 돌잔치로 먹고 살기에는 좀 힘들어. 왜냐면은 주말에만 하는데 한 백이십 정도 번다고 생각하는데 주말만 일해서 이제 백이십으로 못 먹잖아. 근데 평일날 하기에는 평일날에는 일거리가 별로 없어. 그래서 보통 투잡을 뛰는 경우가 되게 많고. 근데 알바로 해서 좀 열심히 하면은 주말에는 괜찮다. 주말 알바 내가 이 년 전에 팁이랑 다 포함해서 한 백이십에서 백삼십 정도 받았는데 이제 지금 이 년 후잖아? 그러니까 더 올랐을 거야. 한 백오십에서 백오십까지는 벌 거라 생각해. 돌잔치가 줄어드는 것도 아니고. 음, 그래서 잘 해보면은 어, 되게 괜찮은, 괜찮을 거라 생각하고, 뭐 또 궁금한 거 있으면은 밑에 댓글로 남겨줬으면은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가보겠습니다. 안녕.